Let's get it! I'm Comicpeople. 자, 오늘 여기 보세요. 봐봐. 디펜더도 있고요. 막 레인지로버 엄청 많아요. 여기 보그 신형도 있고, 오, 보그 신형이 엄청 많아요. 아, Get it? I'm Comicpeople. 자, 이거는 레인지로버 보그 신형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여기 좀 다, 아니 그렇게 다른 게 없어요. 그런데 뒤로 가보면 이거 있죠. 이게 달라요. 왜냐면은 구형은 이게 한 4개쯤은 있어요. 근데 이건 2개밖에 없네요. 그리고 여기 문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좀 뭔가 골드색이에요, 이게. 그리고 요런 것도 많이 달라졌어요. 뭐 검정색이 됐고, 뭐 골드색은. 그쵸, 이거 보세요. 완전 달라졌어요. 그리고 옛날 거는 뭔가 이거 딱 없었죠? 이거 없었고, 이거랑 뭐 이렇게 짝밖에 없었죠? 근데 이거는 신기한 게 바로 이게 너무 커요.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문이 이렇게 두 개, 네 개 있잖아요. 근데 원래 레인지로버는 이렇게 이런 게 없고, 뭐 그리고 바퀴도 좀 달라졌어요. 바퀴도 좀 튜닝한 것 같아요. 새로 만들어서. Let's get it! 자, 이거는 레인지로버 신형이었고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 보겠습니다. 안녕!